이제는 농촌의 이제 농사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서 관광으로 방향을 틀었고요. 이제 저희들은 관광지라는 소리를 못 들었는데 이제는 관광지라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. 자작나무 숲이 전국에 알려져가지고, 그리고 앞으로 저희들 원래 지난해 잠정 집계로 한 10만 명이 다녀갔는데 앞으로 10만, 30만 그 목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강원도 인제에는 한 30만 다녀갈 거고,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가 관광객이 그 자작나무 숲에 오면 왔다 갔다 하는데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그래서 1시간 더 지체 머물게 하는 그런 방안이 없겠나 싶어가지고 소멸기금 사업으로 온천 개발을 했습니다. 사실 했는데 첫 번째 우리가 우리 군수지에 뜰었는데 그 온도는 한 30도 나오고 이게 지금 채수량이 원래 온천의 요건이 300톤 이상 나와야 됩니다, 하루에. 그래서 지금 100톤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걸 일단은 잠정 이제 보류해가 나중에 뭐 스파나 이런 목욕탕으로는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어가지고 두 번째 또 뚫었습니다. 뚫었는데 역시도 지금 뚫으니까 온도는 한 33도 정도 나오고 지금 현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